지금 있잖아요. Dead by Daylight가 새로운 생존자와 새로운 이제 살인자를 패치를 했어. 그래가지고 그거를 지금 해보려고 해요. 무료거든요, 얘. 무료로 풀려가지고 재밌겠어. 자, 아직도 이게 아직 이해가 안 가는데, 갈고리 이렇게 걸렸잖아. 저거 뼈가 저걸 버티나? 뼈가 그걸 버티는지 약간 의문입니다. 옛날 소우 있잖아요. 소우에서 저 비슷한 거 했었거든. 근데 어떻게 되었냐면 못 버텼어. 못 버티고 이제 그 뼈가 무게를 못 버텨가지고 그대로 근육을 다 찢고 내려졌죠. 예. 약간 그거 아직 생각이 납니다. 잠깐만요. 나 이거 지금 어떻게 되었냐면 못 버텼어. 못 버티고 이제 그 뼈가 무게를 못 버텨가지고, 야, 이게 내 말투 매력인가 보다 그냥. 아, 약간 너무 온누한데. 자, Dead by Daylight. 자, 이거 보시면 신규 생존자가 이제 되었죠. 예. 일단 구경 먼저 해볼게. 예, 이게 공짜로 주는 거거든요. 이게 산 DLC가 아니고 이것 봐. 예. 일단 얘거든요. 데이비드 킹. 얘는 왜 데이비드 킹이야? 다른 애들보다 되게 못 만든 것 같아. 얘가요, 근데 되게 금수저야. 예. 얘를 제가 한번 이제 배경을 한번 보니까 뭐야 이거. 아, 맞다. 얘 신규 살인자. 더 헌트레스. 여자 살인마 같죠? 성별은 상관없고, 얘가 그 특징이 그거래. 도끼를 던진대, 얘가. 그래가지고 이제 어느 곳에 있으면 이제 치료가 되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일단은 어떻게 하느냐. 일단은 얘를 Bloodweb을 한번 봅시다. 레벨 1 시작. 당신 정신 Bloodweb에 닿았습니다. 말하자면 나는 어젯밤 안개에서 벗어났다. 이상한 평온함에 달리기를 멈췄을 때 어떤 괴물도 보이지 않는 평온한 곳에 도착했다는 것을 깨달았다. 모닥불 근처에 누워 마치 처음인 것처럼 눈을 감았고 오랫동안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아무 생각 없이 그저 어두울 뿐인 잠에 빠져들었다고 생각했다. 그리고 그 순간 내가 있는 곳은 나 자신마저 entity의 뜻에 따라 조종되는 고통으로 가득 찬 현실과 망상 사이의 공간, Bloodweb이었다. 베네딕트 베이커의 일지. 11월 1896년. 얘도 얘 제이스 파커랑 똑같이 얘도 금수저 출신이야.
얘가 배경을 제가 한번 봐봤는데, 되게 얘는 돈에 구애를 안 받아. 왜냐면 되게 금수저로 태어나가지고, 금수저로 태어났다가 럭비 선수였던가? 럭비 선수를 했었는데, 미식축구죠. 예, 럭비 선수를 하다가 시비가 붙어가지고, 아니, 심판을 때렸어. 심판을 치면 그 자리에서 바로 이제 자격 박탈이거든요. 예, 근데 그거하고 얘하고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얘는 돈에 구애를 받지 않으니까. 그래가지고 얘는 이제 도박하고 술집을 연연하다가 어쩌다 보니까 이제 이게 블러드웹에 왔더라. entity의 세계에 왔더라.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특징이 약간 뭔지 모르겠어, 아직까지. 차라리 이거 지금 되게 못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서. 이것 봐. 되게 대충 맞는 감이 되게 있어요. 얼굴도 그렇고 이거 색도 그렇고. <laughs> 이거 아무리 제가 그래픽을 낮췄다고 해도 이게 이거하고 얘하고 이거하고 그렇게 차이가 날 수가 없어요. 이것 봐, 이 대충 맞는 거야 이거. 야, 대강 이제 공짜로 뿌려주는 거니까 그냥 이거 먹고 떨어져라 이거 같아. 자, 대강 그렇습니다. 야, Dead by Daylight. 자, 그래서 신규 생존자 데이비드 킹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블러 그것도 이쪽에 놨었는데 지금 이쪽으로 옮겨졌네 이것도. 야, 근데 생존자 또 안 와? 왜 안 오지? 나 이러 제이스파크 한다? 얘가 근데 소리를 어떻게 내는지 한번 그걸 봐야 되니까. 야, 근데 특성을 모르겠네 얘. 얘 특성이 제가 봤을 때 자세히는 보지 못했는데 얘 특성이 그거였던가? 이게 살인자한테 맞잖아요. 맞으면 몇 퍼센트 확률로 이제 원래 상처를 입어야 되는데 상처를 안 입어. 근데 그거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야, 얘 데이비드 킹 이거 얘 특성 뭐냐? 특성 알아야 되거든요 이거. 잠깐만요. 이거 검색 좀 해볼게. 데이비드 킹.
됐다, 됐다, 됐다. 자, 내가 좀 한 명 왔어. 근데 데이비드 킹은 아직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laughs> 지금 뭐 나온 게 없어. 말해주고 싶어도 지금 나온 게 없거든요. 난감하네. Facing the Huntress. The Huntress can hit. 뭐라는 거야? 자, 일단 출발해 봅시다. 근데 얘가 되게 성질이 나빠 보여. <laughs> 잘 모르겠지만 약간 이제 그런 느낌이 약간 나요. 자, 이왕 그렇게 되었으니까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얘 터진 건가? 자, 더 페일러즈 백워터 늪지대. 이거 뭐 할머니 살인마 아니겠지? 야, 근데 되게 덩치 크다 얘가. 야, 벌써 한 명 나갔어. 망했어. 아, 진짜 씨, 왜 나가? 한 명이 지금 벌써 나갔어. 얘 근데 빠른데 얘? 뭔가 더 마우스 민감도가 올라간 건가? 이거 봐, 다른 사람에 비해서 되게 덩치가 커. 아, 얘 좋은지 안 좋은지도 모르겠네. <laughs> 자, 일단 돌려보고. 근데 얘 좋은지 안 좋은지도 모르겠는데 투블럭이라는 건가 이게 머리가? <laughs> 자, 일단 계속 돌립시다. 야, 지나갔다, 지나갔다. 야, 무슨 콧노래. 야, 콧노래가 불린다. 되게 무섭다. 야, 콧노래를 부르면서 막 가니까 되게 무서워. 나도 무슨 콧노래 들리길래 씨. 이 새로운 뭔가 패치인가 했지. 되게 무섭다. 일단 합시다. 예. 이거 패치해가지고 오늘 그 신규 살인마가 되게 많을 거야. 일단 돌립시다.
야, 근데 살인마 콧노래 부르니까 되게 피하기는 되게 쉬워요. 근데 콧노래 부르면서 오니까 되게 무서워. 의외로 되게 무섭습니다. 야, 콧노래 들리는지. <laughs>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얘가 콧노래 부르니까 되게 무서워. 야, 살인자 소리 난다, 씨. 이거 하는 소리 들리시죠, 이거. 이게 살인자가 낸 소리네, 이게. 척 봐도. 자. 아, 나 약간 들린 것 같아, 그 소리가. 아, 음량 계속 머릿속에 맴돌아. 야, 무슨 난청 들리는 것 같아. 한청 들려. 아, 되게 무서워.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씨. 자, 저기 또 이제 발전기 하나가 있네요. 살인자가 이쪽으로 아직 안 올 거예요. 부셨다, 부셨다. 와, 이거 소리가 약간 변했어. 처음에 콧노래 부르다가 랄랄라. 괜찮아, 괜찮아. 와, 들킬 뻔했어. 아, 진짜 씨. 망하는 줄 알았네, 진짜. 되게 무서웠어. 애가 막 콧노래 부르면서 가까이 오면 갑자기 랄라거려. 아니, 왜 계속 여기만 계속 돌아다니는 거야? 아, 여기만 계속 돌아다녀. 딴 데로 가, 딴 데. 그래, 씨발.
한 명 지금 다쳤어요. 빨리 가자, 아저씨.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미끼가 되어주세요. 아, 이래가지고 그랬나 보다. 자, 일단 계속 돌립시다. 저거 도끼를 던질 수가 있거든요. 아직 그것까지 모르는 것 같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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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립니다, 돌립니다. 캠핑할까? 와, 그만 좀 해. 되게, 되게 무서워. 자, 집중하고. 뛴다. 야, 저기 있는 것 봐. 캠핑하고 있네, 완전히. 이것 봐, 얘가 완전히 캠핑하고 있네. 야, 캠핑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냐? 와, 이 답이 없는데, 이거? <laughs> 죽었죠? 와, 네, 야, 캠핑하고 있는 답이 없었어, 방금. 야, 어디서 들리는 거야, 도대체? 아, 흥흥거리는 소리 좀 하지 마. 무서워. 마치 살인자가. 아, 나 위에 까마귀 생겼네, 씨발. 에헤, 애비, 애비, 저리 가, 저리로 가, 저리로 가. 애비, 애비.
자, 일단은 돌립시다. 돌리고. <laughs> 아, 이 살인자 진짜. 에, 까마귀 절로 가, 절로 가. 까마귀 절로 가, 절로 가. 없어졌죠? 와, 근데 되게 무섭다, 이번 신살인마가. 아, 맞다. 나 근데 퍽 찍지 않았나? 살인자가 올까? 제 느낌에는 되게 살인자가 올 것 같아요. 안 오네. 계속 돌립시다, 그럼. 계속 돌리고, 뭐, 응응하는 소리 나오면 그냥 이제 튑시다. 야! 야! 아, 되게 무섭네. 아, 흥거리는 거. 아, 진짜. 와, 이제, 야, 이거 컨드라이즈 부르지 마요. 되게 무서워. 저거 어떻게 안 되나, 저거? 야, 컨셉은 잘 잡았다, 살인자. 나와, 이제. 아! 헐. 아, 맞다. 얘 도끼 던질 수 있어. <laughs> 야, 왜 이렇게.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얘 도끼 던질 수 있었구나. 저것 봐. 도끼 던진다니까? 맞네. 그러고 보니까. 아, 제가 그 특징을 말하고도 제가 까먹고 있었네. 아, 씨. 아, 근데 저 장전은 어떻게 하는 거야? 장전할 수 있나, 저걸? 야, 무슨 얘는 뭐 이렇게 웃는 소리를 자주 내냐, 얘는. 소리 되게 잘 내는데, 되게. 야, 튀어, 튀어, 튀어! 일단 구급상자 이거 안 될 텐데, 이거 충전량 모자라가지고.
아, 도망쳐, 도망쳐. 일단 도망치고. 아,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이거. 개구멍 저기 있다. 개구멍. 저 사람만 지금 죽으면 되거든요. 저 사람만 잡히면 지금 개구멍 사이로 갈 수 있어. 그죠, 개구멍. 개구멍 지금 찾았거든요. 여기 앞에 있네. 이것만 돌리면 돼. 제가 죽으면 저도 이 개구멍을 탈출할 수 있어요. 자. 와, 근데 되게 잘한다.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원래 4명이었으면 모르겠는데 4명이 아니고 2명이죠. 일단은 이거 하고 저 사람을 구하는 건, 자, 이렇게 방심하게 만든 다음에, 와, 저 구하긴 해야 되는데. 아, 야, 도망갑시다. 아직 시간 많아요, 아직. 야, 들켰다! 아! 아! 야, 몰라. 아, 튈래, 나 그냥, 아, 못하겠다, 씨. 자. 아, 그냥 저거 죽게 내버려두고 그냥 갈걸. 아.
야, 이 새끼야. 튀어, 튀어. 여기에 그거 있었거든요? 저거, 갑시다. 자, 개구멍, 개구멍! 이 새끼야! 소리 나죠? 개구멍 소리. 야, 나 아까 개구멍 어디 있냐? 뭘 봐. 아, 이게 간 보고 있어. 야, 너 어디에 있었지, 개구멍? 개구멍을 제가 찾을게요. 개구멍 저쪽에 있었으니까. 개구멍 저쪽에 있었거든요? 바로 튑시다! 튀어. 여기 있죠? <laughs> 아, 저 살인마가 그냥 저 봐준 거예요, 지금. 원래 저 이제 바로 갈고리 걸 수 있었는데, 그러니까 안 걸고, 이제 저를 저거 하라고 시킨 거죠. 근데 되게 다행이에요, 해가지고. 나름대로 굉장히 다행입니다. 아, 그렇고 이거 해가지고 이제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살인자도 해볼까? 네, 살인자. 강철 소나기. 당신의 불길한 힘은 붙잡은 생존자를 벗어나지 못하도록 강력히 붙잡는다. 자, 강철 소나기. 죽음의 상징 상록수. 아, 저거 흥흥거리는 것 좀 어떻게 당할 수 있겠다. 근데 이거 충전할 수 있다고 하지 않았나, 이거? 이거 아마 100% 또 이제 <laughs> 다음 살인마도 토끼 맞을걸요, 토끼. 그러면 일단 블러드 포인트 좀 모으게. 제이스파크 할까? 아, 제이스파크 합시다.
제이스파크 일단 하고, 데이비드 킹은 아직 그 특성을 하려면 되게 블러드 포인트가 많이 있어야 돼. 근데 지금 블러드 포인트가 없거든요. 블러드 포인트가 지금 없기 때문에 블러드 포인트를 벌기 위해서 일단은 제이스파크를 한다. 아, 잠깐만요. 일단 껐다 켜고.